온전한 이 영적인 권능을 받아야 여러분이 첫째는 문제가 해결되고 두 번째 남을 해방시키는 해방자가 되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어. 알긴 아는지 모르겠어. 그래서 지금 여기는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항상 뭐죠? 지금 여러분 지금 여기 정도 오시는 분들은 외국의 사역자들의 한국의 외국의 국제적인 사역자들이 이 사역을 자꾸 바라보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그러고 지금 여러분들은 뭐 지금 사역하는 건 가장 기초적인 것만 이렇게 지금 저기를 하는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권세를 영광을 끌어내려서 이렇게 수많은 사람이 대형 집회 때 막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한번 선포할 때 막 어마어마한 이런 하나님의 생명이 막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영의 사역은 살리는 사역이야. 사탄에게 매인 자를 해방시키고 근데 지금 현재 여러분이 하는 건 1대1 사역이다 이거야. 근데 수많은 막 관중이 1000명 10,000명 막 이렇게 되는 데서 그 집회 때 어떻게 가서 손 갖고 가서 이렇게 하면서 올라와 올라와 이렇게 하고 하냐 이거야. 이게 뭐죠? 우리는 지금 우리의 롤 모델은 누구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그래서 지금 연세가 드신 분이고 안 드신 분이고 사실은 여기에 대해서 이 지금 그 갈망함, 성령의 그 특징이 뭐냐면 성령이 들어올수록 뒹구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갈망이 되는 거야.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받아야겠다. 내가 원수를 묶는 결박하는 권능을 받. 이게 이 영적으로 이 권능, 이 영적 안에 못 들어가면 이 갈망이 없어지는 거야. 이게 뭐죠? 우리나라에서 여기 안 온 사람은 다 갈망이 없는 거예요. 아니, <laughs> 우스갯소리 얘기고 지금 이게 뭐냐면 이 하나님이 쓰는 사람은 이 갈망이 있는 사람을 쓰는 거야. 왜? 우리가 이 영성 사역이나 이 모든 게 가는 길에 수없이 수천 수만 가지 장애가 와. 저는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지금 훈련받고 들어오는데도 장애가 많이 왔다고 봐요. 가까 말까 서모세를 보면 진짜 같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또 가짜 같기도 하고 누구 얘기 들으니까 아니라고도 하고 막 수없이 아니 이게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이게. 왜? 영의 세계는 여러분들이 영적 군사가 되는 것을 다 막고 있어요. 만약에 제가 이 제도권에서 제대로 이렇게 부흥사로 사역을 한다면.